정신없이 놀 사람 여기 붙여라! 지금부터 이곳 알파인 스테이지에서 런런 런, 런! 스노우 프렌즈 공연이 펼쳐져요. 추운 겨울 방안에서 띵글 띵그르르 잊지 말고 모두 나와 레니와 친구들과 함께 놀아요. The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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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now Friends show will take place.

습니 나 언제와 티 水水なはじゃ 뭐하고 놀지? 액션 놀이 어때? 액션, 액션 놀이? 놀이? 그게 뭔데? <laughs> 액션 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 에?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. n 하하 i Action n o 다들 몸을 풀고 그만 주세요! 우리 스노우 프렌즈와 함께하는 액션러리 아용러 여러분, 지금부터 저희가 하는 동작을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잠깐... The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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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now Friends show will take place right now here on the Alpine stage. 너도 희 친구들은 가지 않아? 또또 우리 고무줄하고 놀까? 진짜 재밌는데 헹 돈아 너 고무줄이 끊어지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숨바꼭질이나 하자 숨바꼭질? 쟤너 공포영화도 안 봤니? 숨바꼭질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 아니 좀재밌나 하자 됐시다. 아! 아 얘들아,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할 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? 아, 그래 그래, 그게 좋겠다. 근데 뭐 하고 놀지? 액션놀이 어때? 액션놀이? 액션 놀이? 그게 뭔데? <laughs> 액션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, 에, 요렇게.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<laughs> 그렇군 그건 바로 내 전문이지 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 그들은